단풍나무 종류는 수액이 다 효과가 있습니다. 다 똑같습니다. 근데 왜 오리지널 단풍나무나 이런 거에는 안 뽑아먹고 오로지 고로쇠만 우리가 집착을 하고 있는 걸까요? 그렇죠. 아, 좀 나와야지. 아, 뭐, 장일 받아도 뭐, 저기 뭐, 10리터도 안 나오는 거, 그걸 받고 앉아 있겠어요? 승질나서. 어차피 그 약, 그거. 고로쇠나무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. 아까 얘기했다시피 산림청에서 고로쇠나무 수액을 한 3리터씩, 한 나무당 33리터씩 뽑아내면은 거의 뭐 산림청에서 관리하는 고로쇠나무가 자연 수종 같은 경우 얼마나 또 많겠습니까? 그죠? 예, 좀 국유림 같은데 이건 야생, 순수하게 야생, 이게 천연, 야생에서 나오는 순수 고로쇠나무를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쭉 효능에 대해서 정리한 게 있죠. 예. 뭐 다 좋습니다. 일단은 뭐, 이거 뭐 아까 골다공증 이거 똑같습니다. 칼슘, 칼륨 뭐 어떤 거 뼈 이런 거를 튼튼하게 하는 그런 쪽의 기능, 기본적인 성능이 있고 피를 맑게 하고 뭐 피는 항상 들어간다 그랬죠, 제가. 예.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피를 맑게 하고 뭐하고 하는 건 이게 대표적인 효능이라는 거예요. 다른 식물도 피 맑게 하는 거 다 있지만 그 중에서도 얘네들만큼은 내가 진짜 어떤 혈액에 탁해, 어떤 뭐 저기 막 좀 죽은 피가 많은 것 같아. 그걸 어혈이라 그러죠. 어혈, 죽은 피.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사혈도 받고 막 하잖아요. 피 뽑아내고 부항도 뜨고. 왜냐면 피를 순환을 시켜야 되는데 너무 끈적끈적 해가지고 너무 탁해버리면 피가 혈액순환이 안 되면은 뭐 동맥경화 생기고 이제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혈액 질환이 생기는 거예요. 혈관계 질환이. 예. 그러니까 혈관계 질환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먹는 것 중에서 혈관계 질환에 나름대로 효과가 없는 건 없어요. 다만 진짜 혈관계 질환이 분명하게 온 것 같다 그러면 진짜로 제대로 된 최고의 혈관계 질환에 좋은 약성분이 가장 높은 거를 드셔야 된다는 얘기지.